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다낚시교실 김문수입니다. 많이 춥습니다. 한낮이 되면 어떨는지는 몰라도 와, 새벽에는 엄청 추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갯바위에 나오실 때 단단히 입지 않으면 낭패보기 십상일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남해 서부권 손죽도로 나왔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요, 손죽도 부속섬인, 그러니까 손죽열도 부속섬인 소금문도에 위치를 했어요. 지역명은 정확하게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만 아주 경관이 좋습니다. 이곳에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제철 맞은 감성돔 낚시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저 섬이 손죽도입니다. 손죽도, 소금문도, 그리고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손죽도와 소금문도 사이에 장크리도라는 이런 또 섬이 있어요. 그래서 손죽도와 장크리 그리고 소금문도 이렇게 엮어서 손죽열도라 그럽니다. 열도는 이렇게, 군도는 여러 군데 이렇게 섬이 산재되어 것을 군도로 하고, 열도는 이렇게 열을 지었듯이 이 섬이, 도섬이 놓여진 것을 열도라 그래요. 지형적 조건은요, 이야, 정말 좋죠. 지형적 조건은 이렇게 갯바위가 쭉쭉 들어가 있는 게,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도 갯바위가 그냥 이렇게 물밑으로 곧장 들어갔지 않나라고 봅니다. 그래서 수심도 상당히 깊고, 또 무엇보다도 조류가 쫙 이렇게 쫙 밀어냅니다. 야, 그래서 오늘은 뭔가 느낌이 좋아요. <laughs> 느낌이 좋고, 물 색깔도 굉장히 어두워요. 뿌옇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준비를 하고 여러분과 낚시를 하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아, 춥다.
지형이 이렇게 생긴 곳은 낚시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멀리 던지지 않아도 아주 좋은 그런 포인트를 구성할 수가 있어요. 밑밥은 이런 지역에서는 밑밥을 이온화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조류가 아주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단히 뭉쳐서 비중 있게 뭉친 밑밥과 그리고 이렇게 크릴만, 밑밥용 크릴만 이렇게 위에 얹어 놓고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이 밑밥, 뭉쳐진 밑밥이 던져진 곳에서 어느 정도 내려간다라는 것도 지금 이 크릴을 던져서 가늠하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크릴을 던져보고 크릴이 내려가면서 또 내려가는 그것을 계산을 해내야 됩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요, 지금 착수된 곳에서 약 한 50cm 정도 이렇게 흘러가면서 한 1m 정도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조건이 그렇다는 거죠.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는지 알 수가 없지만 지금 현재 조건에서 50cm 정도 떨어 내려가면서 1m 정도 내려간다 라고 봤을 때는요, 8m를 내려간다 그러면 4m를 또 내려가요. 그래서 제가 수심을 대충 어림잡아서 한 8m 정도 노리겠다라고 생각되면요, 저 밑밥이 던져진 곳에서 약 한 4m 정도 가야 제가 입질을 받을 수 있는 예상 지점이 되는 거죠. 항상 전유동 낚시는 이런 그 밑밥이 들어가는 곳과 자신이 채비가 내려가는 곳, 그것만 이렇게 계산하게 되게 되면요, 굉장히 쉽습니다. 물론 반유동 낚시도 마찬가지예요. 낚시는 반유동 낚시가 유리하다, 전유동 낚시가 유리하다 하지만 반유동 낚시든 전유동 낚시든 똑같아요. 그 하는 사람의 방법에 따라서 어떻게 차이가 날 뿐이지, 뭐 반유동 낚시를 한다고 해서 뭐 낚시를 못하고 전유동 낚시를 한다고 해서 또 낚시를 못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 낚시는 그 사람의 방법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겠다라는 것에 이렇게 청사진이 나오면요, 그러니까 설계가 되게 되면 얼마든지 물고기는 만날 수 있다라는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그것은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기 때문에 100% 그렇게 된다라는 것은 없어요. 그러나 항상 낚시라는 것이 처음부터 끝까지 가상게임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이제는 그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희망을 가지고 밑밥을 주고 밑밥이 내려가는 곳을 얼음에서 채비를 던져보는 겁니다. 자, 한번 넣어봅시다. 제 채비는요, 여느 때랑 마찬가지예요. 저번에 사용하던 그대로 감성돔 낚싯대의 2호 원줄입니다. 2호 원줄. 그리고 아주 가름한 찌예요. 조류가 좀 빠르기 때문에 좀 가름한 찌, 프로페셔널 B찌입니다. 그리고 조류가 있는 관계로 수정찌도 아주 작은 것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도래를 메고 채비를 마감했습니다. 밑밥을 여기에 줬으니까 내 채비는 위에 던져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겠죠. 대각으로 이렇게 던져서, 그렇죠. 이렇게 대각으로 완전 45도로 해서 이렇게 채비가 흘러들면서 내가 내 밑밥이 내린 듯한 곳으로 지나가게 하는 그런 체제입니다. 뭐 간단하죠. 와, 이렇게 자신이 서 있는 곳에 정면에서 찌가 벗어나게 되면요, 조금씩 이렇게 줄을 풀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찌가 늘어나면서 밑채비를 띄워버립니다. 그럼 헛방이죠. 10년 공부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그래서 찌가 채비를 띄울 수 없도록 줄을 조금씩 풀어주는 것이 좋아요. 사실 오늘 제가 이곳을 선택한 이유는요, 올라오면서 선장님에게, 선장님 좀 씨알 좀 큰 거 나오는 데 없습니까? 이래 사실 제가 물었어요. 그러니까 마리수는 떨어지는데 입질만 들어오면 크다 그래요. 그래서 오케이 하고 내렸습니다. 제가 한번 해봅시다. 오늘 제대로 된 녀석 얼굴 한번 봅시다.
대물도 좋지만 날이 밝으면서 날씨가 변덕을 부리기 시작한다. 동쪽 하늘이 빨간 게 부는 바람도 예사롭지가 않다.
날씨가 조짐이 이상하네. 시간이 갈수록 바람이 더 거세집니다. 막 이렇게 막 갖다 붙입니다. 수온도 바람이 막 이렇게 부니까 수온도 떨어지고 낚시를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낚싯대를 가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배가 이렇게 온다 그러니까 자리를 옮기고 바람 안 부는 대로 가서 좀 쉬었다가 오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해봐야겠습니다. 접어야겠습니다. 여기서는 도저히 하면 안 되는데, 그죠? 억지로 해봐야 밑밥만 아까운 밑밥만 아깝고, 그래서 좀 쉬었다가 배가 오면 자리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쉽시다.
날씨가 거칠어지자 낚시 선박이 포인트 이동을 서두른다. 김문수 프로가 밑밥을 던져주며 포인트를 구성하고 있다.
저번에 제가 저 건너편에서 600냥 낚시를 해보니까 씨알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대물사냥 제가 한번 나와봤거든요. 대물사냥을 한번 나와봤는데 실패했어요. 실패. 오늘 그 자리가 선장님 말씀에 의하면 정말 큰 씨알급의 감성돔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있었는데 오후에는 또 어떨는지 알 수가 없죠. 그죠?
생각지도 못한 날씨 변덕에 오전에는 곤욕을 톡톡히 치렀지만 이곳은 조건이 좋아 오후 시간이 기대가 되는 모양이다.
야, 우리 성민씨가 삐끼 갖고 내가 왔다고 삐끼 갖고 돌아서 갖고 낚시하고 이러면 아는 사람끼리 서로 이래 하면 인지상정인데 그렇다고 <laughs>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나. 와, 너무 좋습니다. 호텔 자리.
하지만 이곳도 부는 바람이 예사롭지가 않다. 김문수 프로가 부는 바람을 피해 건너편 갯바위 방향으로 채비를 착수시킨 것이 우연의 일치인지는 몰라도 저만치서 떠있는 지에 미동이 전해진다. 그래! 입질이다! 김문수 프로는 잽싸게 낚싯대를 고추 세워보지만 감성돔은 아닌 모양이다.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낸 녀석은 뻔치급 씨알의 쏨뱅이다.
아, 찹다. 아, 고기 한번 만져보실래요? 엄청 차워요. 아,
이곳도 수온이 많이 떨어진 모양이다. 수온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조류가 움직이지 않는 곳을 찾아야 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라 김문수 프로는 또 다른 곳을 탐색해 보려나 보다.
홈통 어기를 제가 한번 노려보렵니다. 저 건너편 갯바위 가장자리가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오자말자 주인은 <laughs> 저기서 낚시하는데 내가 이렇다 저렇다 하면 그건 예의가 아니죠. 근데 뒤에서 이렇게 이 자체가 여기 때문에 뒤에서 이렇게 빠져나오는 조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밀어내는 조류도 있고 조경지대가 이렇게 쫙 이어지네요. 조경지대 부근으로 이렇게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략이라기보다도 탐색전 한번 펼쳐볼게요. 너무 공치가 너무 많네요. 공치가 너무 많아.
김문수 프로는 조류 흐름이 없는 조경지대 주변으로 밑밥을 던져주며 포인트를 형성하고 탐색전을 펼쳐볼 생각인가 보다.
요즘은 어디를 가나 학공치 천국이다.
이 공치 군단이네, 군단 발이. 그죠?
착수되는 밑밥 냄새를 맡고 수많은 학공치떼들이 모여들기 시작한다. 순간 김문수 프로의 당찬 챔질이 이어졌다.
초콜릿만 먹으면 이란다. 초콜릿만 먹으면.
이번에는 뭔가 제대로 된 녀석이 걸려든 것도 같은데 김문수 프로는 조금 원추를 풀어주며 논란 날뛰는 녀석을 달래면서 뜰채를 거머쥐고 걸려든 녀석을 마무리할 자리를 살피고 있다.
초콜릿만 먹으면 이란다고.
수심이 깊은 곳이라 녀석을 끄집어내는데도 한참이나 걸린다. 이렇게 수심이 깊은 곳에서는 걸려든 녀석을 빠르게 끌어내면 녀석에게 부하만 가중시키게 되므로 행여 목줄에 흠집이라도 난 상태라면 낭패를 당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깊은 수심에서 걸려든 물고기는 가능한 천천히 끄집어내는 것이 좋다. 이제 저만치 수면 아래에서 녀석의 윤곽이 드러난다. 감성돔이다. 얼핏 봐도 40cm는 족히 넘길성 싶은 감성돔이 수면 위로 떠올라 내려지는 뜰채에 담겨진다.
아, 한번 했다. 아, 성진씨, 한법산에서 미안합니다. 한 40cm 정도 되네요.
정말 멋진 녀석이다.
오늘 큰 거 하나 배웠습니다. 감성돔 낚는 잘 낚는 비법. 초콜릿을 드십시오. 낚시를 하시다가 바로 올라옵니다. 아까 보셨죠?
재밌네요. 한번 해봅시다. 근데 수심이 깊은 이런 곳은요, 가장 취약한 난점이 있다 그러면 밑밥 동조예요. 밑밥 동조. 밑밥 동조. 그러니까 물고기는 물고기가 있다 그러면 밑밥이 내린 곳에 오지, 내 미끼가 있는 곳에 물고기가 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내 밑밥이 어디로 던진 밑밥이 어디쯤 갔겠다, 아침에 제가 말씀드렸죠. 그것을 항상 시뮬레이션 해야 돼요. 낚시는 처음부터 끝까지 시뮬레이션입니다. 가상게임이죠. 그걸 이제 얼만큼 그 시뮬레이션이 정확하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조과면의 차이가 나는데, 밑밥이 아 저렇게 내리는구나, 그러면 저게 저렇게 내리게 되면 한 요 정도 내려가겠다 싶으면 그 정도의 수심을 맞춰서 던져서 베일을 닫아버렸죠. 제가 줄이 팽팽하잖아요. 그러면 천천히 다가오면서 조류가 어차피 앞으로 오니까 참 좋잖아요. 그리고 오면서 밑밥 있는 곳까지 동조가 되게 되면 밑밥을 보고 모여든 녀석이 미끼를 가로채는 그런 체제예요. 낚시는 간단합니다. 밑밥이 내린 곳에 미끼를 낀 자신의 채비 갖다 놓기만 하면 감성돔이 물어요. 고기만 있다는 전제조건 아래. 근데 그게 어려워요. 학공치가 건드린다 그랬습니다. 자, 조금만 더 가까이 오게 되면 되는데, 지금 저 상태, 지금 밑밥이 내린 곳에서 약 한 2m 정도 남짓 제 찌가 남아 있는데, 저 정도 왔다 그러면요 한 10m 정도 내려갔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 낚시는 처음부터 끝까지 가상게임이다. 자신이 던져준 밑밥이 어디쯤 가라앉아 있을 것이다 라는 가정하에 채비를 밑밥이 내려진 곳으로 내려주면 된다고 그는 말한다.
전유동 낚시든 반유동 낚시든 항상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신이 던진 밑밥이 내린 곳, 그곳에 자신의 채비를 갖다 놓는, 가져다 놓는 그 체제가 맞습니다. 딱 밑밥이 딱 동조만 되면 온다고. 내가 요리 내려갈까? 가면서 내가 내려갈게. 가면서 그대로 있으라. 그대로. 아니, 그래.
자리가 여의치 않은 모양이다.
이러면 고기가 나가빈다. 니가 이리 온나.
김문수 프로는 뜰채를 거머쥐고 아래로 내려서서 여분의 원줄을 감으며 녀석의 고삐를 잡는다. 휘어진 낚싯대를 받쳐든 두 팔에 힘이 실어지는 것으로 보아 이번에도 제대로 된 녀석 같아 보이는데,
얘는 이제 데리고 들어오면 딱 그거 또 들어오거든. 그거 밥 주고. 그렇지. 그래야 채비를 딱 이러면 이제 고기가 거기서 계속 논다고. 이 고기가 따로 들어오면서 고기 데리고 나가비면 안 돼. 그거 잘못하는 거야. 낚시하는 사람들 보면 고기를 걸고 나가비거든. 그거 잘못하는 거야. 굉장히 잘못하는 거야.
녀석들이 모여들었다고 생각되면 걸려든 녀석이 놀라지 않도록 최대한 천천히 달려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걸려든 녀석을 마무리할 때도 가능한 입질을 받은 곳으로 유인하여 마무리하는 것이 좋다고 그는 말한다. 이제 녀석의 실체가 드러나려는 모양이다. 녀석은 최후의 발악인 양 몸부림을 쳐보지만 곧장 수면 위로 몸을 눕히고 만다. 이번에도 40cm를 훨씬 넘길성 싶은 감성돔이 수면 위로 몸을 눕히며 내려지는 뜰채에 담겨진다.
야, 조금 전에 그거보다 훨씬 좋네요. 그죠? 한 40, 한 4, 5는 되겠죠? 이렇게. 야, 멋지다. 우와, 혹부리. 혹부리. 이런 녀석들은요, 굉장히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녀석들이에요.
자리를 옮겨와 두 번째로 선을 보이는 녀석이다.
감성돔 맞지?
아, 좋다. 밑밥이 들어가게 되면 동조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지금 합동작전을 하고 있거든요. 성진 씨하고. 이렇게 팀을 이루어서 낚시를 할 때는요, 흩어지면 손해예요. 계속 한 곳에 집중적으로 둘이서 공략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지금 밑밥이 내 혼자 주는 것보다도 성진 씨와 같이 주니까 훨씬 유리하잖아요. 해봅시다.
팀을 이루어 낚시를 할 때는 가능한 두 사람이 한 곳을 집중적으로 노리는 것이 좋다고 그는 말한다.
몇 호고?
이런다. 아까 바람이 하도 많이 불어가지고.
아, 그 1호도 관계없다. 1호 같으면 수중지를 물렀나 봉돌을 물렀나? 수중지를 빼고 봉돌을 물러야 입질이 빠르다.
김문수 프로와 자리를 바꾸어선 성진 씨. 채비 운용 체제를 두고 김문수 프로가 한마디 거둔다.
봉돌을 무겁게 쓰는 거하고 가볍게 쓰는 거하고 그거 관계없어. 차이 없어. 일단 그건 없고, 이제 목줄을 어떻게 그 운용체제를 갖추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스탠바이 카메라.
또다시 저만치서 다가오는 찌에 미동이 전해진다. 입질이다. 김문수 프로의 낚싯대가 멋지게 포물선을 그린다. 김문수 프로는 조금씩 원줄을 풀어주면서 놀라 날뛰는 녀석을 차분히 진정시키고 있다. 녀석이 달아남을 멈추고 머리를 돌렸나 보다. 김문수 프로는 뜰채를 거머쥐고 녀석과 마무리해야 할 곳으로 내려서고 있다. 갯바위 가장자리까지 끌려나온 녀석은 제대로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순순히 수면 위로 몸을 띄운다. 이번에도 45cm는 좋게 넘길성 싶은 아주 준수한 씨알의 감성돔이 뜰채에 담겨져 갯바위로 올라온다. 아주 멋진 녀석이다.
예, 방금 제가 낚시를 하다가 밑걸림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걸 빼는 도중에 채비가 유실이 됐어요. 그래서 제 채비가 좀 약간 이제 반유동을 저는 계속 했었는데 입질을 계속 있는 것 같았어요. 근데 이제 정확하게 후킹이 안 돼서 계속 지금 미끼만 뺏기고 이제 잡아내질 못하고 있는 상황 같아서 조금 더 예민한 채비로 하고 입질이 훨씬 더 시원한 전유동을 구사를 좀 하기 위해서 기왕 이제 채비 유실이 됐으니까 된 김에 전유동 채비로 한번 바꿔서 같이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자, 갔다 왔어요. 지금 갔다 오는데 지금 카메라 들고 계시는 사모님께서 아까 초콜릿 먹으니까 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안 돼서 이제 흑마늘을 <laughs> 먹으면 분명히 올라올 거라 말씀하셔서 이걸 주셨어요. 이걸 먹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왜 저 잘하고 있는데 왜 남의 집에 들어오셔가지고 저를 이렇게 마음 상하게 하십니까?
채비를 저부력 전유동으로 바꾼 성진 씨는 김문수 프로와 함께 합동작전에 돌입한다. 이렇게 한 곳을 합동으로 공략하게 되면 밑밥과 동조가 쉬워 낚시가 훨씬 쉬워진다고 하지만 방귀 길라자 보리 흉년진다고 시간은 흘러 해는 이미 산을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어두워지게 되면 깊은 물속은 이미 캄캄해졌을 터. 만약 녀석들이 흩어졌다면 다시 불러 모으기는 정말 쉽지 않을 것이다. 어라! 성진 씨가 입질을 받았다. 휘어진 낚싯대를 거머쥔 두 팔에 잔뜩 힘이 들어간 것이 이번에도 제대로 된 녀석 같아 보이는데, 성진 씨는 차분히 여분의 원줄을 감으며 천천히, 아주 천천히 녀석을 달래고 있다. 우호! 녀석의 힘이 가득 차나 보인다. 성진 씨는 녀석과 팽팽하게 맞서서 녀석의 저항에 장단을 맞추고 있다. 급하게 서두르면 이익은 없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성진 씨는 여분의 원줄을 조금씩 감으면서 녀석과의 탄력을 팽팽하게 유지시키고 있다. 이제 녀석의 고삐가 조금씩 끌리고 있다. 우와! 거의 50cm쯤 되어 보이는 감성돔이 수면 위로 떠올라 몸을 눕힌다.
아까 저는 개인적으로 초콜릿보다는 마늘이 저한테 훨씬 맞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저도 한 마리 붙었습니다. 예. <laughs>
근데
예, 확실히 제가 저부력 전유동 낚시가 입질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어우,
와우, 대박! 오후 한나절 조과측은 아주 훌륭한 조과다.
어우. 아까 제가 대략 자로 재보진 않았는데 한 40 중반 이후가 되는 것 같아요. 상당히 씨알이 좋은 감성돔인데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오래간만에 저 정도의 씨알을 잡아보는 것 같아요. 손맛 굉장히 좋았고요. 네, 더군다나 채비 교환 이후에 바로 받은 입질이라서 뭔가 제가 의도하던 바가 적중한 듯한 그런 기분. 예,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금 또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낚시를 할 시간이 그다지 많이 남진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해가 질 것 같거든요. 네, 마지막으로 저런 손맛, 아까 같은 손맛 한두 번 <laughs> 반드시 한 번 더 겪어보고 싶어요. 예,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좋았습니다.
전유동이 확실히 입질이 좋은 건 사실이에요. 네. 파이팅!
에헤이, 그렇게 파이팅을 하는 기분은 잘 알겠지만 이미 주변은 어두워지기 시작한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곳에서 여러분과 함께 이제 제철 맞은 감성돔 낚시, 그죠? 갯바위 감성돔 낚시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승희씨 고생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미안합니다.
별 말씀.